푼힐로 이동하기 위해서요. 먼저 지금 포카라 공항에서 어, 리덤 어, 카 서비스, 리덤 다이의 타, 차를 타고, 예, 지금 노야풀로 일단 이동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천십칠 년 지금 구월이거든요. 현재 이 airport에서 포카라 공항에서 노야풀까지 이천 루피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이천 루피로 거기 가서 다시 노야풀에서 집차를 이용해서 어, 푼힐 트랙의 시작점인 트리케둥가까지 어, 집차를 대여해서 다시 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서 노야풀까지 이천 루피고요. 지금 이 다이 얘기로는 노야풀에서 그 트리케 둥가까지 또 이천 루피라고 합니다. 아, 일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쭈쭈쭈 리덤 다이 파이팅! 이 집차를 타고 트리케 둥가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하는 팻말이 있습니다. 바나나 나무도 보이기 시작하고요. 팀스 체크 포스트에 왔습니다. 여기에서 먼저 어, 팀스 카드를 갖다가 체크하고 올라갈 때 뜨이잖아. 네, 지금 팀스 permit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뭐요? Thank you. 자, 끝났습니다. 자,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입산 체크를 해야 됩니다. 아까는 팀스 카드 체크였고요. 이번에는 입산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온 길이 바로 저 길이고요. 저 다리를 건너서 저희 집은 저기 대기하고 있고 저는 여기서 입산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울레리에서 맞이한 아침입니다. 태양 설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울레리입니다. 어젯밤에 어, 침실까지 찬바람이 많이 들어오더군요. 자, 오늘은 저 아, 롯지에 들어가서 다들 식사를 하고 계시군요. 달바 파워. 네, 드디어 고래빠니 이천팔백칠십사 미터 도착했습니다. 그런데요. 자, 내일 아, 지금 날씨가 너무 흐려갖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푼힐은 지금 여기서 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안테나가 지금 희미하게 보이죠? 네, 저 안테나 있는 기지국까지 저기가 푼힐입니다. 사진을 찍어달라는 얘기구나. 길을 막고 네가 어, 빨리 오세요.
말 뒤로 살짝쿵 갈게요. 자, 이번엔 백마가 두 마리. 고래빠니에서 마지막 체크 포인트에서 체크를 하고 저희 숙소는 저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체크 포스트 가서 서류를 내고 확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마스테. 아, 아, 체크를 하고 저희는 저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래빠니 갈림길이 다 오고 있습니다. 아, 타토파니에서 오는 길하고 지금 이렇게 간두로 빠지는 길 사거리가 만나는, 자, 여기가 바로 네 군데 길이 만나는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저 앞에 하늘이 보이는 아랫길이 따토파니에서 올라오는 길이고요. 그리고 요 길이 푸닐 올라가는 길이고요. 요쪽이 너야풀에서 오는 길입니다. 자, 그리고 이 큰 길은 간드룩을 가는 길입니다. 간드룩으로 해서 에이비씨도 갈 수 있고요. 자, 현재 여기 높이는 이천팔백육십 미터 고래빠니입니다. 아, 여러가지 수제 공예품을 파는 가게가 있고요. 옆에도 하나 더 있고요. 조그만 사원도 하나 보이고요. 저쪽에 붓다의 제삼의 눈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푸닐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쪽 불빛이 비치는 곳이 정상 부근입니다. 아, 조금 남았으니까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푸닐 정상에 있는 전망대 형태가 보이고 있고요. 먼저 도착한 trekker들이 푸닐 표지판으로 표지, 표지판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해가 뜨려면 아직 한 삼, 사십 분 남았을 거로 보이고요. 자, 저희도 푸닐 정상 표지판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푸닐 삼천이백십 미터, 고래빠니로부터 이천팔백칠십사 미터부터 삼천이백십 미터 올라온 푸닐 정상 삼천이백십 미터입니다.
설산이 아주 깨끗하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해는 아직 떠오르지 않았고요. 조금 조금씩 지금 설산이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해가 지금 떠서 이미 정상 부위에는 지금 선샤인이 내려 꽂히고 있습니다. 이쪽부터 저 끝 trekker들이 사진을 찍으려고 지금 앞쪽으로 다 몰려들고 있습니다.
네, 부터.
날씨가 좀 더 좋았더라면은 더 좋은 일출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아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날씨가 안 좋은데도 이렇게 설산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은 아주 큰 행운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예, 전 세계 trekker들이 지금 이쪽으로 네, 웅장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우에 푼힐 전망대의 모습은 이렇고요. 아직 해가 떠오르지 않아서 약간 어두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가 비친 설산의 모습, 전망대 위로 올라와서 지금 찍어보겠습니다. 예, 좀 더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잘 잡히는군요. 저 큰 봉우리는 다울라기리봉 같고요. 안나푸르나 사우스봉이 지금 보이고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아주 희미하죠? 희미하게 지금 일봉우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저게 다 보이면 좋으련데요. 예, 안나푸르나 사우스봉이 선명하게 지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해는 아직도 보이지 않고요. 하늘만 벌게져 있습니다.
야, 약간 흐릿하네요. 카메라의 한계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왼쪽으로는 계속 설산들이 보이는 설산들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전망대 위에서 바라보는 설산의 모습입니다. 네, 해는 아직도 떠오르지 않고요. 네, 이 안에서 보는 것도 또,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laughs> 영화 화면처럼 비치는 설산의 파노라마입니다. 네, 사우스 옆에 다른 봉우리도 모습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날, 날씨가 그 흐린 데 비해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은 구름이 많지 않아서 설산이 변하는 푼힐의 모습에 trekker들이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였다 안 보였다 숨바꼭질을 하고 있네요. 해야 될 봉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보였던 게 이게 다울라길이 팔천백칠십일 미터짜리였습니다.
지금까지 JaTv 푼힐 네팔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Sundown, sundown, oh, we love.